언어평등 인도네시아어 첫걸음 저자 직강 하영지 강사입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 준비학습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아마 인도네시아어를 배우기로 결심하고 아, 어떤 책을 사지 하고 정말 결심 많이 하고 정말 고심을 많이 하셔서 고른 책이 이 책일 것 같은데요. 첫 수업에서부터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꼼꼼하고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치지 말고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학습에서는요, 인도네시아어가 어떤 언어인지 그리고 이 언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아마 여러분들 인도네시아어 조금은 들어봤을 거예요. 뭔가 배우기 쉽다던가 아마 인도네시아 인구가 많아서 인도네시아어는 좀 다른 언어보다 좀 쓸 곳이 많다던가 이것저것 굉장히 들은 정보가 많을 텐데요. 제가 아는 정보랑 같이 섞어서 여러분이 아는 정보와 한번 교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우리 언어를 배운다고 했을 때 사실 언어를 배우기 가장 쉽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요. 내가 가장 모국어로 느끼고 있는 한국어, 저는 한국어죠. 한국어랑 어순이 같으면 배우기가 쉬워요. 근데 세상에 이 인도네시아어 어순 한번 볼까요? 어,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 목적어의 구조를 가지고 있대요. 안타깝게도 한국어와는 동일하지 않다. 근데 여러분 실망할 건 아니에요. 사실 우리 살면서 가장 오래 배운 외국어 있잖아요. 가장 정말 오랫동안 배워온 외국어, 그쵸? 영어. 영어와 동일한 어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눈에 굉장히 낯설지만은 않아요. 어, 그래서 그리고 혹시나 어, 우리 수업을 하다 보면은 좀 영어가 익숙한 친구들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가 익숙한 학습자분들께서는 실제로 정말 쉽게 배우십니, 배우고 계십니다. 그리고 반대로 인도네시아 학습자분들, 인도네시아인들이 영어도 굉장히 쉽게 배우는 것도 맞는 말이겠죠. 이런 질문 가끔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밥을 먹습니다 라는 이 문장이 인도네시아어로 갔을 때 어떻게 가는지 볼게요. 각각의 언어, 어휘의 뜻은 천천히 기억하기로 하는데요. 주어, 목적어, 동사라는 이 순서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어서 저는 먹습니다. 밥을이 기본 구조라는 걸 좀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saya makan nasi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게 가장 기본이라는 거 조금 생각하고 갈게요. 아, 어순이 주어, 동사, 목적어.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아, 그래, 뭐 내가 제일 오래 배웠던 영어랑 비슷하다고 하더라. 이렇게 조금 챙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서요. 인도네시아어의 부치사, 이거 부치사라고 하면 도대체 뭐예요? 이런 생각하거든요. 문법적인 표현, 부치사 이런 것까지 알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한번 볼게요. 한국어는 후치사의 개념을 가진 반면 인도네시아어는 영어와 동일한 전치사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건 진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여러분 전치사라는 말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전치사라고 해서 뭐 at이나 영어, 막 in이나 이런 거. 이거 전부 다 전치사인데 이런 거 뒤에 무슨 장소 같은 거 왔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장소 같은 이런 표현 앞에 온다고 해서 전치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말은요, 후치사라고 부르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 학교라는 이 장소 뒤에 어디 어디에 라고 표현을 하죠. 이래서 후치사라고 한다는 거예요. 일단은 이 말 자체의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없고요. 한국어랑 반대다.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한번 봐봐요. 저는 학교에 갑니다. 됐죠? 저는 학교에 갑니다. 이거는 그냥 한국어예요. 그쵸? 이거를 어순을 변환해 볼게요. 어순을 아까 주어, 동사, 서술어, 주어, 동사, 목적어 또는 주어, 동사, 서술어, 서술어 형태로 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갑니다. 학교에까지 왔어요. 자, 근데 이번에 이 에라는 애를 두고 봤더니 한국어는 후치사, 그래서 학교라는 표현 뒤에 이렇게 오는데 인도네시아어는 이 에라는 표현이 영어랑 똑같이 앞에 온대요. 그래서 저는 갑니다. 에 학교 이렇게 와야 맞는 표현이래요. 그래서 인도네시아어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몰라도 큰 소리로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Saya pergi ke sekolah. 앞에도 saya 나왔던 것 같은데 여기도 saya 또 나오네요. 저는 이라는 표현인 거 조금 눈에 잡힐까요? 그래서 아, 저는이 saya구나, 저는이 saya구나 눈에 조금 익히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소유격, 소유격 갈 겁니다. 한국어와 영어는 명사의 소유격을 나타낼 때 선지수식, 이거 자꾸 문법적인 표현을 이렇게 써놨죠. <laughs> 그쵸? 저도 이걸 쓰면서 아, 정말 내가 이렇게 어려운 말을 쓸 줄 몰랐다 막 이러면서 썼지만 여러분 쉽게 풀어서 얘기해 드릴게요. 인니어는 그 반대의 후치수식의 형태로 쓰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이것만 보시면 돼요. 한국어와 인도네시아어는, 아이고 쏘리, 한국어와 영어는 두 개 똑같이 어, 소유격을 선지수식의 형태로 쓰는데 인도네시아어만 안 그렇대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 소유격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설명을 합니다. 왜요? 내가 가장 오랫동안 배워온 언어는 한국어이고, 그리고 아, 모국어는 한국어이고 오랫동안 배운 외국어는 영어인데 이 두 가지 언어에서 모두 배워본 적이 없는 게 바로 이 소유격 형태라는 거죠. 그래서 봐봐요. 영어와 한국어는 명사 소유격을 나타낼 때 선치수식 형태로 나타난다고. 모르겠지만 어쨌든 두 개 다 똑같대. 그쵸? 근데 인도네시아어는 그 반대래요. 처음 보는 걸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초반부터 여러분들 잘 잡고 가자는 거죠. 한번 봐봐요. 한국어는 인도네시아어, 인도네시아, 어. 여러분, 요즘 음식점 가면 인도네시아 음식 많이 있어요. 근데 모르고 드시는 경우 많을 건데 나시고랭, 미고랭 뭐 이런 거 보신 적 있죠? 그거 인도네시아 음식인데 의미 한번 파헤쳐 볼까요? 자, 볶음밥인데요. 일단은 볶음 일, 밥 이. 그쵸? 근데 인도네시아어 순서로 가면요. 밥 이 번이죠. 볶음 일 번이죠. 요렇게 가야 돼요. 반대로 가야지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보기 편하다라는 거예요. 어, 인도네시아, 어, 인도네시아. 이렇게 해서 후치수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Bahasa Indonesia, nasi goreng, mie goreng도 mie가 면이고요. goreng이 볶음이겠죠. Orang이 사람이고요. 여러분, 오랑우탄 서식지가 어딘지 아세요? 서식지가? 오랑우탄 서식지가 인도네시아예요. 그래서 오랑우탄이라는 이 말 자체, 학명 자체가 인도네시아어입니다. Orang이 사람이에요. Orang이 사람이죠. Hutan이 숲이라는 의미예요. 역시 우리나라 말로 하면 숲의 사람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인니어로 표현을 하다 보니 사람, 숲 순서 반대로 가는 거 눈에 보이시죠? 되실까요? 자, 그래서 아, 한국어와 영어에서도 보지 못했던 이 새로운 표현, 새로운 소유격 형태, 인도네시아어에서는 이 반대로 가구나라는 거. 그래서 nasi goreng, bahasa Indonesia 이거 잘 기억해야겠다라는 거 좀 챙기시겠죠? 좋습니다. 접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접사는요, 이번 저희 교재에서는 크게 다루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요, 일단은 음, 가벼운 마음으로 내가 왕초보 첫걸음을 뗐는데 접사가 나온다 이러면은 갑자기 좌절감이 들기도 하고요. 초급 인도네시아어에서는 접사를 몰라도 어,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그런데요, 초급에서 조금 더 올라가서 중급 회화를 하려고 하는 학습자들이라면은 이 접사에 대한 학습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제가 수업하다 보면 우리 학습자분들, 아, 선생님 좀 알려주세요. 이거 중, 그 접사에 대해서 이런 요청도 되게 많이 받거든요. 요즘 이제 중급 어, 인도네시아 학습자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다 보니까요. 그래서 이 교재에서 다루지는 않지만 차후에 중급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신다면은 이 부분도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는 거 조금 우리 교재에서 맛보기 정도로만 보실 거예요. 그래서 문법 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요, 인도네시아어는 초급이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초급은요, 그냥 단어 외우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기본 structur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해하신 다음에 암기인데 그 이해해야 될 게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중급에 들어가기 위한 그 기초를 닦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기초를 어휘로 닦는 거죠. 그 어휘를 닦아야지 어근을 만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그 어근의 그 베이스를 열심히 넓혀놔야지 접두사를 입히고 접미사를 입히고 접한사를 입힐 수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어근이 뭔지. 단어의 뿌리 근, 단어의 뿌리라는 의미로 단어를 분석할 때 실질적 의미를 나타내는 중심이 되는 부분이다 라고 되어 있죠. 이거 정말 중요해요. 어근. 실질적 의미를 나타내는 중심이 되는 부분도 갑자기 뭔가 한국어 설명하는 느낌인데 그게 아니라 한번 봐봐요. 자, 그래서 접두사까지 한번 설명하고 실제로 한번 볼게요. 어근에 접두사가 붙는데 접두사가 뭐냐면 이 두자가 머리 두자입니다. 어근의 머리 앞에 있는 이 어근, 어근의 머리에 접한다, 풀로 접차, 접한다, 접착제, 접한다라는 의미로 단어의 앞에 붙어서 품사를 결정짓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근이 있죠? 어근, 어근이 아자르고요. 의미가 교육이에요. 그럼 봐봐요. 여기서 뭐랬어요? 어근은 실질적 의미를 나타내는 중심이 되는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이 어근이 아자르이고요. 이 어근에 어떤 접두사가 붙고 어떤 접미사가 붙던 간에 어떤 접두사가 붙고 어떤 접미사가 붙던 간에 이 교육에서 확 벗어가는 의미를 가지진 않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확 벗어나는 의미를 가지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어근을 많이 알아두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한번 봐봐요. 그래서 여기에 명사 접두사인 뿌가 붙어서 pelajar가 됐더니 요거 나중에 아주 뒤에 배우실 건데 일단은 그냥 아 교육과 관련된 교육 받는 사람 학습자가 됐고요. 동사 접두사인 ber가 붙었더니 아 그러네요. 접두사가 붙어서 품사를 결정했네요. belajar가 돼서 공부하다가 됐네요. 그쵸? 오, 재밌다. 그쵸? 꿀잼 꿀잼. 그쵸? 그래서 아 얘가 품사를 결정을 짓네요. 정말로. 그쵸? 그리고 인도네시아어는 품사를 결정 지으면서 이 접사들이 의미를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접사가 중요한 거예요.
자, 반대로 가볼까요? 자, 그러면은 접두사만 있느냐? 이렇게 쉽게 끝날 언어가 아니겠죠. 우리 새로운 한 나라의 언어를 배우는데요. 자, 접미사가 있어요. 미, 용두사, 미잖아요. 미, 꼬리, 미잖아요. 어근의 꼬리에 접한다는 의미에서 말, 어근의 꼬리 뒤쪽 부분에 접해서 단어의 뒤에 붙어서 품사를 결정짓고, 그리고 인도네시아어에서는 역시 의미를 결정짓기도 합니다. 그래서요, 역시 똑같아요. ajar라는 단어가 얼마나 가변성이 많은지 한번 봐봐요. ajar에 명사, 접미사, an이 붙어서요, 교육하는 그 모든 것에 대한 전반적인 포괄적인 거, 가르침이 됐고요. 동사, 접미사, kan이 붙어서 me라는 거에 동사, 접미사, kan까지 붙어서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가르치다. 더 정확하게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가르치다라는 의미가 되었어요. 세상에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 말이 그 말 같은데요? 라는 생각이 든다면 지금 이해할 필요 없어요. 자, 그리고 접한사, 뭐 접요사 이런 거 있는데 뭐 여기서 얘기하지 않는 거는 정말 전공생 아니면은 몰라도 되는 거여서 진짜 패스한 거고, 접한사까지만 한번 볼게요. 접한사까지, 접한사란 말 자체가 별론데요? 이런 느낌 들 건데 안 어려워요. 앞에랑 뒤에 둘 다 붙은 거, 접두, 접미 둘 다 붙은 걸 접한사라고 해요. 그래서 이 ajar라는 표현, 교육이라는 표현에 pelajaran이라고 했더니 수업이 됐고요. 교육을 받는 것, 수업이 됐고요. pengajaran이 됐다면 수업을 하는 것, 가르침이 됐다라는 거예요. 와, 이거 좀 심한데요? 다 진짜 뭐, 뭐 엿장수 마음대로 아닌가요? 싶죠? 다 규칙이 있고요. 이거 다 이해하고 나서 이렇게 머리 위에서 이렇게 딱 보면 맞는 말이긴 하네? 이런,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그래서 이 접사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중요한 게 누구에게 중요하냐? 인도네시아어를 좀 진지하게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접사를 제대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근데 내가 어느 정도 인도네시아어를 공부할 것인가에 대해서 목표 설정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좀 기초 단계에서 그냥 가볍게 인도네시아어를 공부할 거예요 라고 한다면은 우선은 어찌되었던 간에 왕초보 교재는 무조건 한 권 떼셔야 됩니다. 기본 structure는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회화 교재로 가시던 중국 교재로 가시던 이렇게 나중에 그 갈래를 나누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성조를 한번 볼게요. 성조가 있다는 거는 음의 높낮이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거. 그래서 아, 그 왜 중국말, 저는 여러분 중국어 하시면 <laughs> 웃을 것 같은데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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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인가 뭐 그거에 따라서 제가 하나라도 맞았나요? 혹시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 미가 도소리야, 뭐 도소리야, 미소리야, 솔소리 뭐 이런 식으로 그 음에 따라서 의미가 다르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인도네시아어 그런 거 없어요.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어, 대표적으로 우리 사투리 중에 부산 사투리 들으면 약간 노랫소리 같이 들릴 때도 좀 있지 않나요? 저도 조금 어, 사투리가 좀 남아있긴 한데, 그래서 이런 사투리나 억양이잖아요. 그쵸? 말에 따라서 의미가 변하는 게 아니라 의미가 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억양이죠. 이런 억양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 땅이 얼마나 큰데요, 인도네시아. 그쵸? 그래서 억양은 있다라는 걸 이해하시되 성조는 없다라는 거 정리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시제 한번 볼 텐데 인도네시아어가 쉬운 이유 몇 번째쯤 될까요? 한 열 번째쯤 되려나? 인도네시아어가 우리 성조가 없다라는 게 배우기 쉬운 이유 중에 하나라면 시제가 없다라는 것도 배우기 쉬운 이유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 시제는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우리 사실 제가 과거에 불어를 아주 잠깐 배운 적이 있는데 이 불어하면서 가장 어려워했던, 어려워했던 게 시제! 아, 근데 여성명사 뭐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제에 따라서 동사가 정말 가변성이 엄청나더라고요. 아마 유럽 언어들의 특징이 그런 것들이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시제에 따른 동사의 변화가 굉장히 크다면 인도네시아어는요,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영어를 쓰는 거를 조금 양해를 드릴게요. 제가 영어 잘해서 쓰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가장 잘 이해하는 외국어이기 때문에 예를 하나 드는데, 우리 영어에서 will이라는 표현 아마 들어보신 적 있으실 수도 있어요. 조금 예쁘게 적어볼까요? will 하면은 뭐뭐 할 것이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뭐 할 것입니다 라고 했을 때 얘는요, 다른 동사를 변환시키지 않고 동사 앞에 쓰죠. 동사 앞에 쓰죠. 요런 식으로 인도네시아어는요, 모든 시제 표현이 동사 앞에서 결정이 된다라는 거. 그러면은 동사 자체가 동사 자체가 모양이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 너무 효자죠. 그래서 저는 학교에 갈 것입니다 라고 했을 때 어순을 일단 이제 바꿔볼게요. 저는 갈 곳입니다. 학교에. 해서 저는 갈 것입니다. 에 학교. 해서 saya akan 보이시죠?
Pergi ke sekolah 시제 나왔죠. 그리고 완료 시제도 여기서 한번 보세요. 저는 먹었습니다. 밥을 다 먹은 상태, 밥 다 먹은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 saya sudah 하면은 다 먹은 상태. 아마 지금 배우시는 분들 중에서 현지 다녀오신 분들이라면은 sudah라는 표현 알 것도 같아요. 뭔가 그 상황에서 다 끝났을 때 완료됐습니다 라는 표현에 sudah 한마디만 해도 간편하게 회화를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saya sudah, 저 다 됐어요. Makan nasi, 밥 먹는 것을 완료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제가 동사 앞에서 모두 결정이 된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정리드린 것들이 인도네시아 언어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러한 특징들 때문에 어떻다? 인도네시아어는 굉장히 배우기 쉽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 배우기 쉬운 이유 또 하나 더 알려드릴까요? 이 문자가 로마자와 동일하다라는 거. 그래서 로마자를 동일하게 A B C D, 우리 A, B, C, D 다 알고 있잖아요. 알파벳을 동일하게 쓰면은 그대로 문자 구, 문자 구현이 가능하다라는 거. 다만 발음은 조금 다르다는 거. 그래서 발음은 우리 따로 학습을 해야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자를 배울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다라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 되겠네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이 언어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알고 계신 것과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비슷할지 모르겠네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들이 더 있다면 좀 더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과에서는요, 이 영어 음가 A, B, C, D로 알고 있던 이 표현들이 인도네시아어로는 어떻게 발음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erima kasih.